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 아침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또 하루를 열어갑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을 기름 붓듯 하여 주셔서 오며 다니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육이 아닌 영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또 당분간 또 히브리서 말씀을 좀 함께 읽어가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좀 삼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 히브리서 이제 첫 부분으로 잠깐 이제 1절부터 3절 말씀, 그리고 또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하면 큰 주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대제사장 예수입니다. 히브리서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는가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책입니다. 구약의 레위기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하는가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책이라고 한다면 이 히브리서는 신약의 레위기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온 세상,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또 사랑을 주셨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요 구절을 찾으라고 한다면 여러 구절이 있겠습니다만 히브리서 3장 1절 또 12장 2절, 3장 1절 후반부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요. 아무쪼록 우리 늘 예수님 예수님 부르고 찬양하고 오늘 이 아침도 88장으로 찬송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좀 깊이 생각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또 그분과 동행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도 마찬가지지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니까 히브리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1장부터 13장까지 온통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또 어떻게 강조되고 있냐면, 히브리서라는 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것도 편지입니다. 편지는 분명히 쓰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는데, 먼저 여러분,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은 원래 히브리서라는 말 자체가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말인데 원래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히브리인들에게라는 제목으로 이 편지는 붙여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히브리인들은 누구일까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유대 신앙을 가지고 유대교에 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다시 개신교, 그러니까 개신교가 아니라 그리스도교로 이제 개종을 한 히브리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유대교 신앙을 버리고 그리스도 신앙을 가진 히브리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 히브리인들이라는 말이고, 이 편지가 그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 당시 1세기 당시에 그 히브리 사람들은 여러 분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편지가 말하자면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계신 그 그리스도인이 되어진 히브리인들인지, 아니면 예루살렘 주변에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진 히브리 사람들인지, 아니면 그 알렉산드리아 곧 이집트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인지, 아니면 로마에 있는 그 개종한 그리스도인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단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이 내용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 때문에 핍박이 보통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그 핍박이 워낙 셌던지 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분위기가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다시 본인의 자리로 돌아가려는 어려움에 처한 히브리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은 거의 분명합니다. 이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다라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박해와 시련의 이 삶을 꼭 인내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는 이 서신이기도 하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편지가 누구에게 명확하게 전달되고 있느냐라는 것은 불명확합니다. 말하자면 직전에 살펴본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내는 분명한 편지와는 전혀 대비가 되고 있지요.
그리고 이 편지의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도 불분명합니다. 혹자는 사도 바울이 아닐까. 왜냐하면 저 뒷부분에 가보면은 디모데가 언급이 되어지고 있고 또 구약에 굉장히 능통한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원래 근데 사도 바울은 서신서마다 자기가 사도요 또 누구에게 편지를 보낸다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 히브리서 2장 3절에 의하면 이 편지의 저자도 자기도 뭔가를 들은 것이고 이 들은 바를 자기도 전달한다라는 뉘앙스를 비추고 있거든요. 사도 바울의 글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 같은 경우에는 이 히브리서를 누가가 썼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혹은 아볼로인지 바나바인지 또 아볼로를 가르쳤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인지 여러 말이 왔다 갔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말이 좀 그렇습니다. 분명한 것은 저자가 분명하지 않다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처럼 오리겐이라는 그 중세 그 교부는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지었습니다. 분명합니다. 저자가 누구인지 불명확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 붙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오직 예수만을 이야기하고 있고 누가 썼는지도 모르고 누구에게 보내는 편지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할렐루야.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쭉 제가 한번 1장부터 13장까지 앉아서 쭉 읽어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참 수준이 있는 글이고 또 음식으로 치면 딱딱한 음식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며 함께 읽어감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고 그분을 어떻게 붙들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연대에 대해서도 불분명합니다만 거의 AD 70년 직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AD 70년에는 로마의 티토 장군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회파시켜버리는, 무너지는 그 정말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기독교 박해가 상당히 심했고 어려웠습니다.
그쯤에서 유대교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이 다시 유대주의로 돌아가고자 그들의 신앙은 모세의 율법에 의한 제사, 그리고 천사, 막 이런 것들로 다시 돌아가려는 분위기가 있었고 신앙을 버리고 변절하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아시는 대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이 감당 못할 믿음을 가지고 목숨조차 아끼지 않으며 믿음을 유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목숨을 초개와 같이 버렸다. 우리도 그렇게 살자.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 믿음으로 살라라고 강조하는 이 책에 원래 이 서신은, 보통 서신은 이제 개인적인 감정도 막 들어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히브리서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 쓰는 편지 형식이 아니라 설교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단상에서 설교하는 설교자가 여러분 설교 준비를 많이 하고 올라옵니다. 할렐루야. 예, 예, 할렐루야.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다라고 할 때 그 한 문장, 언어 하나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고통스러운 작업을 하고 올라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서가 한편의 완전한 설교문처럼 우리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데 언어 하나, 한 문장 문장이 얼마나 엄선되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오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행하면 안 된다 라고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아무쪼록 우리 주 예수님을 잘 붙들고 용기를 내어서 이 시대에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히브리서는 출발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의 주어는, 주체는 하나님이 라는 말이고 동사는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서의 첫 출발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창세기의 출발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천지가 창조되었다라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 세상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히브리 유대 백성을 선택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말씀을 주시고 그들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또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탱하고 우리를 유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첫 번째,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해 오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아브라함을, 이삭을, 야곱을, 모세를, 다윗을, 또 나단 선지자를, 호세아, 아모스, 이사야, 예레미야 등등 수많은 성경의 인물과 또 선지자들을 일으켜 세우셔서 지금까지 말씀해 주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순간도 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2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최종적으로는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최정점에 있다라고 지금 히브리서는 출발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모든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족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유대교 신앙도 마찬가지고 오늘날 신모 천지도 마찬가지고요. 끊임없이 하는 말이 예수님도 하나님이 보내신 분은 맞지만 천사와 같은 분 중에 하나이거나 선지자 중 하나일 뿐이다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까지는 좋은데 예수님으로도 뭔가 부족하다. 그러면서 자꾸 다른 것을 갖다 넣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꾸 보혜사 성령님이 뭐 어떻고 저떻고 와서 그분이 와서 막 보혜사 성령님이 이 모 만이시다라고 자꾸 말을 하면서 섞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히브리서는 출발하면서 분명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말씀하셨는데 이 모든 날 마지막에 그의 아들을 통하여 최종적으로 완성하셨다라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을 붙드는 것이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히브리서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같은 교훈으로 삼습니다. 사회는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 이제 곧 끝날이라 생각됩니다만, 이 코로나가 끝난다고 완전히 자유로운 세상이 도래하겠습니까? 코로나보다 훨씬 더 심한 전염병이 언제 우리에게 들이닥칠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그러한 시기가 도래하면 이 코로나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듯 더 큰 공포에 휩싸일 것입니다. 사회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순진무구하게 정권이 바뀌면 사회가 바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막 그나물의 그 밥입니다. 50보 100보. 사람이 사회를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에도 나오지요. 이 세상은 모든 것들이 변동된다라고. 변동될 것들을 위해서 변동되지 않을 것이 왔는데 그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히브리서 13장 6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붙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다 변합니다. 사람도 다 변합니다. 와, 저 정도이면 이 세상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진짜 이끌어 나갈 만한 지도자라고 생각이 들지만 세월이 조금만 흘러보면 그도 불완전한 죄인인 인간일 뿐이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삶을 바뀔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다. 히브리서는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2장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하죠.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었다라고요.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만유의 상속자다. 그러니까 이 말은 만유의 만물의 주인이다라는 뜻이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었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만물을 창조했다라는 말일 뿐만 아니라 참 중요한 말입니다. 그로 말미암아라는 이 말은 그를 위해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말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중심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영적인 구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그분에 대하여 이렇게 두 가지로 딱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라고요. 영광의 광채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강조하듯이 그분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둠뿐인 이 세상이 그 빛을 거부했을 따름이지요. 그러나 세상이 그를 거부했다라고 그 광채의 빛을 잃을 수가 없지요. 그분은 본체의 형상, 곧 하나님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런데 그분은 두 가지 일을 하시는데 3장 중반부에 보십시오. 첫 번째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두 번째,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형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온종일 여러분 묵상하며 지내도 좋겠습니다. 뒤집어 표현하면 만물이 지탱되어지고 유지되는 유일한 이유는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없어지면 만물은 어그러지고 무너지고 무질서 가운데 부서져 버리는 것입니다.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기에 그분의 말씀이 나의 생명과 나의 이 집과 이 주의 몸된 이 전과 세상 모든 만물을 붙들어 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분의 말씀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하겠죠. 그런데 이 자꾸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들고 있는 이 세상이 자꾸 망가져가지 않습니까? 이유는 우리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이 인간의 죄가 자꾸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으로 붙들고 있는 이 질서정연한 세상을 망가뜨리고 있죠. 그래서 자꾸 무질서한 세상으로 변화되고 있는데, 그 때문에 예수님은 두 번째 일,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세상 가운데 죄의 몸인 육신의 그 모습으로 오셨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죽음을 나를 대신한 죽음으로 믿고 그분을 영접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인간의 교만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이 죄성을 버리고 예수님만이 이 세상을 붙들 수 있고 바꿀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것, 그러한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히브리인들은 그 노예로 있을 때 이제 뭐 원래 주종 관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경에 의하면 7년이면 그 노예에서 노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총각 때에 그 사람이 노예가 되면 이제 주인에게 7년 동안 일을 하다가 이제 주인이 노예를 생각해서 결혼을 시켜주고 아내가 생기고 자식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7년째가 되면 그 노예만 자유의 몸을 입고 떠날 수 있고 아내나 아이들은 여전히 그 주인의 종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이 자유의 몸을 얻게 되는 이 종이 자신이 자유인이 되지 않고 아내와 자식들을 생각해서 내 이 가족들을 생각하여 영원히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는 증표를 하나 남기는데, 그것이 귀에 구멍을 뚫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귀에 구멍을 뚫었다라는 말은 이제 완전한 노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는 좋은 뜻은 아니겠습니다만, 영적으로 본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운 표시이겠습니까? 내가 내 힘과 내 뜻대로 충분히 자유의 몸을 누리며 살 수 있지만 내 사랑하는 아내와 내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내 평생에 주어질 이 자유를 포기해버렸다라는 증표 아닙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그 영원한 세계의 특권을 다 포기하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셨고, 그분의 손에, 그분의 발에, 그분의 옆구리에 증표를 남기신 겁니다. 내 너를 구원하기 위해 내 영원한 자유를 다 포기하고 너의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고 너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기 위해 내가 온 거라고. 내가 너를 자유하기 위해 이 증표를 남긴 거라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대제사장 되신 예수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결하셨으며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말씀을 의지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오늘 하루 정말 자유인으로서 죄로부터 자유하고 행복하고 복된 하루를 열어가는 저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를 위해 자유를 다 포기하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명령하신 말씀 앞에 순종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때문에 살 소망이 생기고 예수님 때문에 힘을 얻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이 믿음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 오늘 하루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몸된 교회 주님 늘 함께 해 주시고 또 지체교회 또한 글로벌 미션센터 건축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 일어나는 또 우리 글로벌 아카데미 학생들과 학교 위에 또한 우리 샬롬 복지센터 위에 또 어린이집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와 더불어 행하는 모든 일들이 그 작은 일 하나하나까지 주의 능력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그리하여서 잘 되어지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